I'm your energy, I'm your energy, GS칼텍스.
네, 다음 경기에 대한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자, 우리 다음 경기, 네, GS칼텍스와 도로공사의 경기인데 장충에서 우리 홈에서 경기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도로공사가 지금 5위죠. 지금 5위 성적을 기록을 하고 있고, 근데 최근 경기에서 도로공사가 흥국생명과의 경기에서 세트 스코어 3대1로 승리를 했거든요. 네, 이날 컨디션이 좀 많이 회복된 박정아 선수가 23득점을 하면서 정말 좋은 경기를 했고, 이날 전새얀 선수라고 좀 뭐라고 하나, 항상 그 백업이었던 선수가 굉장히 좀 좋은 17득점으로 굉장히 잘해서 이날 좀 승리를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날 우리가 아마 좀 지켜봐야 될 거는 도로공사의 테일러 쿡 선수가 이제 몸 상태가 어떻게 될지 좀 감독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김종민 감독님께서는 체크를 해보고 나올지 안 나올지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얼마나 선수들의 컨디션이 올라오는지가 정말 중요하겠죠. 이번 시즌부터 도로공사도 우리 솔직히 GS도 그래요. 부상도 그렇고 컨디션 난조도 있고, 하지만 도로공사는 많이 이제 컨디션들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진짜 팀 전체가 컨디션이 정상이라면 진짜 상위권을 할 수도 있는 라인업을 가진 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봤을 때는 공격 성공률이 지금 최하위권 기록이거든요. 그 이후로는 지금 박정아, 정대영, 테일러 쿡 선수가 좀 컨디션이 좀 좋지가 않음으로 인해서 공격 성공률이 33.36% 정도 되고 GS칼텍스는 40%대죠. 네, 그렇기 때문에 공격 성공률이 지금 한 8% 정도 차이가 나요. 오픈 공격, 후위 공격 성공률이 최하위로 전체적으로 공격 성공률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비 부분에서는 굉장히 높은 기록을 갖고 있어요. 네, 일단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기록을 봤을 때는 수비는 좋으나 공격력이 약한 팀이죠. 네, 그래서 이날 관전 포인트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얼마나 도로공사 선수들이 이날 컨디션이 많이 공격수들이 많이 컨디션이 올라왔는지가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홈 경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시죠. 네, 홈 경기에 대한 얘기를 할 거면 장면을 바꿔드릴게요. 자, 여러분 화면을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이번 경기 12월 4일 GS칼텍스와 도로공사 장충 체육 홈경기에 대한 이벤트 내용을 이제 공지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킥스 플레이어 데이죠. 네, 이소영 선수, 강소휘 선수를 이어서 한수지 데이입니다. 예. 와! 네, 사전 이벤트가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게 좀 거의 비슷하지만 여러분들 저 익숙한 이벤트여서 더 많이 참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선수를 보러 오세요. 한수지 선수를 꼭 보러 와야 하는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네, 일단은 구단에서, 네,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예, 한수지 입덕 영상을 만들고 추첨을 통해서 한 분한테 한수지 선수의 마킹 친필 사인 유니폼을 제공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장애 복도 이벤트가 있는데 여기 지금 한수지 선수 핀 버튼을 선착순으로 배포한다고 하거든요. 자, 핀 버튼이 요거다! 네, 요거예요, 요거. 예, 이 핀 버튼을 네, 배포를 한대요, 여러분. 선착순으로 시즌 회원 300개, 일반 관람객 300개, 예, 그리고 포토존 포토카드 이용자 100개 이렇게 해서 총 700개를 네, 여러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 지난번에 했던 비밀번호, 한수지의 비밀번호 이벤트가 있는데요. 자물쇠를 맞추는 거예요. 한수지 선수에 관련된 비밀번호를 풀면 네, 그 안에 친필 사인 유니폼을 주거든, 친필 사인 기념품을 주거든요. 네, 지난번에 강소휘 선수였나요? 네, 강소휘 선수 때였나? 맞죠? 그 비밀번호 푸신 분이 그 가장 좋아하는 가수의 생일이었던 것 같아요, 답이. 그쵸? 네, 강소휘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의 생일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힌트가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한수지 선수에 대해서 좀 공부 많이 하시고, 예, 비밀번호에 대해서. 예, 제니! 맞습니다! 다 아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제니의 생일이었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번에도 역시 한수지 clapper를 여러분 배포하니깐요. Clapper 받으시고, 아, 나는 이거 직관 갈 수 있었으면 이 clapper 다 모았다. 그리고 네, 한수지 포토존이 있습니다. 네, 경기장 밖에 보시면 복도에 포토존이 있으니까요. 네, 직관 인증샷 하시고 경기 후 장외에서도 촬영 이벤트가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 더 있어요. 한수지 선수 포토카드가 있는데 요 포토카드인데 이 한 면에는 한수지 선수의 지금 사진이 들어갈 거고요. 반대편에는 여러분이 그 현장에서 찍은 사진이 될 거예요. 한수지 한 면에는 자기 사진이 될 거고 한 면에는 한수지 선수의 사진이 된 포토카드를 여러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네, 많이들 네, 참여해 주시고. <laughs> 이쁘죠? 아, 나도 갖고 싶어 이거. 이번에 또 마킹 유니폼, 한수지 마킹 유니폼 할인하고 있습니다. 네, 7만원짜리 6만원, 그리고 레플리카도 4만원짜리 3만원 해서 만원씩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요. 한수지 선수 유니폼 많이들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장례 이벤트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수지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네, 그래서 한수지 선수가 좋아하는 그 선곡 리스트가 있는데 그거를 맞추는 그런 이벤트가 있고요. 그리고 코트 포토 타임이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톡을 통해서 모집 예정 중인데요. 네, 한수지 선수와 함께하는 코트 포토타임도 네, GS칼텍스 배구단 카카오톡을 통해서 네, 여러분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네. 한수지 팬들을 위한 킥사이팅 존이 운영될 예정인데요. 네. 경기 1시간 전에 킥스타 GS 시간에 하는데요. 제가 이거 가서 봤는데 솔직히 예전에 몰랐거든요. 현장에서 경기 전에 1시간 전에 이제 MC 휘님이 나와서 막 이벤트를 진행하세요. 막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그거 맞추거나 경기장 화면에서 또 이렇게 진행되는 이벤트들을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시면 선수들을 가장 가까이서 볼 수 있는 킥스타존에서 앉아서 경기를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드리니까요. 여러분 많이들 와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지의 취향, 한수지 선수의 취향을 맞추고 겨울에 배구 관람하는 팬들을 위해 추천하는 립밤을 선물한다고 합니다. 아, 나도 립밤이 필요한데. <laughs> 네, MC 휘님과 하는 다양한 한수지 선수 이벤트를 여러분 많이 참여하셔서 네, 선물도 많이 많이 받아가시고 네, 경기도 재밌게 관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어디 갈 데가 없다. 자, 한수지 선수는 89년생 2월 1일생이고요. 네, 신장은 182, 출신 고등학교는 근영여고입니다. 자, 철옹성 같은 블로킹, GS칼텍스의 맏언니 한수지 선수의 한수지 데이. 자, 12월 4일 수요일 오후 7시 여러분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우리 홈경기인 만큼 많은 팬들이 오셔서 경기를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로공사 경기 저는 중계로 함께 하지만요. 팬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GS칼텍스 여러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저도 끝까지 우리 봉배구를 하기 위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최고의 봄을 향한 힘찬 도약! 네, 저 BJ 콘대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S 화이팅!
I'm your energy, I'm your energy, GS칼텍스.